일단 세트가 끝났네요. 뭐야, 이번에도 사승이야? 메타그로스 잘도 나와요. 하, 잡아야 돼? 어, 이런. 아, 이런, 너무 멀리 던졌다. 생각보다 가까이 했네요. 아! 요즘 제가 시에라를 안 잡고 있기 때문에 이거라도, 야! 시에라를 안 잡고 있기 때문에 이거라도 잡아야 돼요. 요즘 알로 잡고 있어요, 알로. 시에라 말고 알로를 잡고 있는데. 에헤, 라디아. 아이씨, 진짜. 잡는 게 더 오래 걸려요. 네더 이런 애들이면 차라리, 야! 나, 이, 나 빨리 한 세트 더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됐다. 예, 개체 쓰레기인 거 다 보이죠? 아, 생각보다 등반은 잘 되고 있네요. 일단 하모니 맞고 어디 갔지? 빠르게 들어갑시다. 이 승만 더하면 배치 끝나요. 이 승만 더하면 배치 끝나요. 이 승만 더하면. 근데 이 승은 열두 시 안에 끝날 것 같기는 해요. 점검이 오늘 있다 그랬기 때, 이따가 점검이 있다 그랬기 때문에 빠르게 해야 되는데. 가라꽃. Oh my god! 자, 이럴 땐 뭐다. 하나, 둘, 셋. 잘못 교체한 것 같은데. <laughs> 아, 저거는 그거 냈어야 되는데? 저거는 이번에 또 교체 실수한 것 같은데요. 저 바보 맞는 것 같은데. 저 왜 그랬을까요? 아, 이럴 때 네이티오를 꺼내야지. 네이티오 뒀다가 어디다 국 끓여 먹으려고. <laughs> 야, 이럴 때 네이티오 꺼내야지. 저 바보 맞나봐요. <laughs> 야, 네이티오 뒀다 어디다 국 끓여 먹으려고, 엄마. 아, 이럴 때 네이티오를 꺼내야 되는데, 진짜. 바본가? 풀묶기일 거 뻔해서 막아야 돼요. <laughs> 바본가 봐요. 저 바보 맞나봐요. <laughs> 네이티오 있는데 왜 네이티오, 야, 네이티오 이런 때 써야지. 네이티오 이때 아니면 언제 쓴다고.
네이티오가 진짜 드문 픽 잘 안 쓰죠? 거의 안 보이는 픽인데 저거는 쓰는 용도가 딱 정해져 있어요. 딱 보고 상대를 보고서 에스퍼랑 어? 오라? 도깨구리 나와주시네요. 미안해. 나 아까부터 갖고 있었는데. <laughs> 냉펀 있는 애들 만나면 좀 귀찮긴 한데. 어이씨고 저 진흙폭탄이네. 이럴 때 괴바 터지면 개꿀인데. 아, 아까 맞다. 아까 판에 괴바 터졌었어요. <laughs> 아까 판에 괴바 터졌는데 너무 너덜너덜해져가지고 안 터지네. 괴바 터지면 제 의욕을 상실하게 만들 수 있긴 한데. 근데 아까 진짜 확실히 아까 야, 이, 여기다 기약구슬, 야, 여기 여기다가 로켓을 써야지. 여기다가 기약구슬을 쓴다고? 뭐지? 야, 로켓은 여기다 쓰는 거야. 기약구슬 여기다 쓰는 게 아니야. 여기다가 어밈 두 번 박는 뿌사이저만큼이나 어이가 없는 경우네요. 어? 교체를 못했다. 해방을 못했구나. 이럴 때는 당연히 랜턴을 써야죠. 네, 랜턴인데 랜턴 십 볼 써야 돼요. 상황이 답이 없어서. 배터리가 없어서 자꾸 꺼지나? 미쳤네. 아, 푸실 쓰네, 쟤. 귀찮아졌다. 그냥 나갈까? 효과가 별로라도 쟤 아파하는데요? 굉장히 아파하는데요? 왜지? <laughs> 효과가 별로였는데 굉장히 아파하네, 쟤. 그리고 이 판을 이긴다고? <laughs> 이렇게 망한 판을 이긴다고? <laughs> 엄청난데요? 그러고서 이제 쟤는 그러겠죠. 아, 사탕 모아서 레지스틸 해방해야겠다. <laughs> 쟤는 그럼 이제 왠지 말이 아닌가. 되게 심란하네요. 잘 안 되네요. 아, 대체 몇 번 보고 파일을 몇 번을 하려고 온 거야. 아, 그 죽어라 찍어놨더니. 그리고 지금 보니까 점검은 그거더라고요. 점검은 오늘 몇 시더라? 저기 세 시부터 배틀 점검이 아니라 전체 점검이더라고요. 딱 그냥 배치만 보고 끝낼까요? 배치 딱 두 판 남았는데 이제. 아, 열심히 찍었는데 날아가고 맨날 튕기고 뭐 그래가지고 남은 게 없네요. 남은 게. <laughs> 분명 열심히 찍었는데 십 분이나 나올까 이거?
하필 시작부터 요가렘이 나오네요. 뭘로 패야 돼? 일단 더 보죠. 설마 설마 사이킥 날아오나? 예, 역시 그로우 펀치죠. 예, 예상한 대로 그로우 펀치가 날아오기 때문에. 그리고 제 공격 올라가서 수틀리면 네이티오 꺼내가지고 안녕 하면서 해주면 되기 때문에 괜찮아요. <laughs> 쟤 아마 쉴드 있으니까 쉴드 쓰고 눌러 앉으려는 전략 아닐까? 하지만 네이티오가 나타나면 어떨까? 평타 에스리란다. 귀찮은 거 날라오진 않겠죠. 오씨, 냉펀 있구나. 쟤. 오씨, 잠깐만. 쟤 냉펀이 있구나. 그 생각을 못했네. 어떻게든 되겠죠. 요가렘 나오니까 튀는 거 봐라. 안녕. 이럴 때는 뭐다? 이럴 때는 저희는 쉴드가 있기 때문에 걱정할 게 없어요. 저희는 쉴드가 있기 때문에. 스웨이시죠? 뭐가 날아오든지 알 바 아니고요. 그리고 쟤는 이제 알고도 맞게 되는 거예요. 잘가. <laughs> 알고도 맞는, 알고도 맞는 하펌. 알고도 맞고 갈 수밖에 없는 하이드로 펌프. 어이쿠, 피가 남았네. 어이쿠, 딸피가 남았구나. 근데 어떡하냐. 나 니 스킬, 니 거 차지 무브 맞고 한 대에 안 가는데. <laughs> 어떡하니? 근데 스웻 날라올 거예요. 제가 얘는 좀 머리를 쓸 줄 아는 애 같거든. 스웻이 날라올 거예요. 근데 나 이거 어떻게 잡냐? 남은 거. <laughs> 귀찮아졌네. 어이씨. 못 살렸네. 제반이 바로 있네요. 하나 요가렘이었죠? 잘하면 이길 수 있겠다. 이거 잘하면 이길 수도 있겠다. 그림자 우츠보트였네. 이러면 쉴드가 있기 때문에 맞고 제 게임하기 싫을 거예요. 이러면. <laughs> 아, 게임하기 싫다. 아, 그 폰 써봐. 어차피 너는 그 전에 제반 맞고 죽어. 넌 그 전에 제반 맞고 죽는 거야. 그 폰을 쓰면 뭐해. 그거는 그 폰을 쓸 때가 아니라 뭐 되든 말든 냉폰 썼어야지. <laughs> 그 폰을 쓰면 어떡해. <laughs> 네, 그건 냉폰 썼어야지. 안 돼도 냉폰, 냉폰 갈기고 갔어야지.
My God, 장조가 나오네요. 장조가 나오면 뭐다? 쉴드 열심히 차징 채워놓고 튀기. 얘는 평타도 아프기 때문에 그래도 하드 플랜트 채울 만큼은 버틸만 해요. <laughs> 자, 이러고서 약간 푸실 비슷한 느낌으로 가가지고 제가 그러면 몰라. <laughs> 근데 보통 저렇게 하면 푸실이 되더라고요. 뭐 쟤도 예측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예측을 해도 쟤는 랜턴 앞에서 할 게 없어요. 낸다는 게 마릴리라고? 무슨, 그래, 무장조보다는 할 게 많겠지. 근데 마릴리를 랜턴 앞에서 내는 것도 무슨 생각이냐. 너 치근이 있니? 치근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글쎄. 생각보다 랜턴이 좋아요. 그래도. 아, 이거 무려 이천십칠 년도산이에요. 야, 잠깐만. <laughs> 스와이프가 샌다? 안 막아요. 치근일 것 같긴 한데 일단 안 막고 보죠. 한 대는 버티거든요. 치근이겠지. 그래. 근데 어떡하지? 네가 가는 속도가 더 빠를 것 같은데 말이야. 아, 이걸 왜 썼지? 어떻게 될 거예요. 오, 토대부기가 나왔네. 귀찮은 게 싫으니까 이걸 꺼내줘. 근데 저기 하나, 내, 저기 하나 무장조인데 어떡하지? 무장조를 어떻게 패냐? 무장조 내는 거 보소. 무장조 내는 인성. 아, 이럴 때는 야, 무장조면 그거 썼어야 되는데. <laughs> 괴바 쓰고 버프 터지면 이제 아, 엿됐다 이걸 봐야 되는데. 지금 쉴드에 줘도 남을 거라서 쉴드가 이 쉴드이기 때문에 씁니다. 쉴드를 쓰고 불세죠. 괴바. 근데 얘가 무장조랑 은근히 그 촉이 겹치기 때문에 지금 무장조로 바꿀까도 지금 고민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배치 일단 다 보고. 아, 버프 안 터졌어. 아깝다. 일단 되든 안 되든 하프를 날려보죠. 아, 또 토대북이 귀찮은데. 아, 토대북이 땅 타입이라서 하필 땅이 있어가지고. 아, 여기서 쉴드를 써야 된다고? 타점이 이상해졌네. 저기서 로케가 날라오진 않을 테니까. 불새. 뭐 평타 치고 좋죠. 아이, 저걸 교체를 해서 낸다고? 아이씨, 귀찮네. 아, 쟤 뭘까요? 지진이면 아플, 지진이면 끝장인데. 아플? 아플이면 할만하다.
하플이면 할만한데, 아, 저 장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서로서로 한 대 컷이었던 것 같은데 저거. 아이씨. 뭐 어차피 하긴 뭐 사 승 못해도, 아니 오 승은 못해도 사 승이면 어디예요? 음, 꽉 찼을 것 같았어. 메타 그 흠. 아까 잡은 아이씨 메타그로스를 갖다가 근데 버리기는 너무 아까운데 뭐 버리죠? 무장조를 버릴까? 무장조 한번 찍어보고 갖다 버리도록 하죠. 무장조를 한번 찍고, 아, 이거는 편집을 해서 날리든가 해야겠다. 어, 무장조 그닥이. 아, 근데 무장조는 어차피 그거라서. 뭐가 나올까요? 두구두구. 오! 매더다! 매더. 아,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 매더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매더. 아, 좋아라. 매더 감사합니다. 아, 매더. 매더 정말 감사합니다. 매더는 좋아요. 아, 지금 요즘 매더도 열심히 작업하고 있어요. 열심히. 지금은 이제 집이기도 하고 열두 시 넘어가지고 잉어킹인데, 원래는 이제 나갈 때는 매더로 이제 파트너를 쇽 바꾼 다음에 가죠. 그래도 슈퍼리그 기간 안에 그거는 끝나네요. 자, 일단 나쁘진 않아요. 사십구 대 칠십오. 나쁘진 않습니다. 생각보다 좀 처음에 올라가다가 이제 안 올라가고서 랭크 삼에서 터져가지고 멘탈 터져. 오, 배치 되게 잘 받았네요. <laughs> 오, 이거면 저번 시즌 비슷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씨, 이건 되게 배치 생각보다 되게 잘 나왔는데? 이러면 적당히 이거 하고서 아리아도스 징그러워서 잡기 싫은데. 아이씨, 매더, 매더가 똑같은 게 두 마리야. 아, 뭘 갖다 버리죠? 블루 갖다 버릴까요? 블루 이별인가? 아, 그러고 보니까 블루를 왜 모으고 있냐? 블루는 이상해 씨도 버려. <laughs> 이상해 씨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아니면 가. <laughs> 백 퍼센트 아니면 가버려.
이상해 씨가, 이상해 씨를 갖다 버리는 이유가 제가 그게 두 마리예요, 무려. 아, 이 거미라서 잡기 싫어. 나 거미 싫어. 나, 나 거미 공포증 있단 말이야. <laughs> 이상해 꽃이 보면 두 마리나 있어요. 이상해 꽃이 두 마리나 있기 때문에 심지어 개체가 되게 좋아요. 오, 팔십삼만 이런 게 보일라나? 생각보다 되게 오래된 <laughs> 오래된 뭔가인데 중간에 접었다 와가지고 하모니는 할 게 없다. 접어라. <laughs> 가지고 한지는 되게 오래됐는데, 아, 이따가 하이퍼 시즌을 해서 하이퍼 때 하면 아마 그것까진 될 거예요. 하이퍼 때 하면 아마 팔 랭크까지는 갈 수 있을 거예요. 팔 랭크까지는 갈 수 있을 거고 내일은 이 덱을 쓸 겁니다. 하모니인데 대체 어디에서 기라티나를 주워왔냐라고 하시면 어, 뭐 주워올 방법 많아요. 교환, 교환을 해도 되고. 사실 저 녀석은 잡았어요. 고베리 그거 할 때. 그래서 패스, 패스가 지금 아까 슬쩍 보인 게 열 몇 장이 있었는데, 아 오늘, 아 맞아, 오늘 사탕 얼마 벌었는지도, 아이, 아이 노말 좀 줘, 노기모 좀 줘, 스기모 주지 말고. 와, 이탕 팔십육 개를 벌었어요. 저 그냥 할인할 때 샀는데 쓸 데가 없고 패스 열한 장 있는데 쓸 데가 없어요. 이것도 지금 좋은 걸 풀어줘야 되는데 풀어주지를 않으니까. 자, 아까 쓰던 애들을 봅시다. 자, 이상의 꽃 스타팅이에요. <laughs> 하풀이 있는 이상의 꽃 스타팅. 그리고 다크라이도 그때 잡았고 코바론도 저번에 뿌려줄 때 열심히 잡았죠. 네이티오 무려 백 이천십칠 년도산. <laughs> 랜턴도 이천십칠 년도. 되게 오래된 거. 구닥다리. 무튼 그렇고요. 네, 세 시부터 점검이니 뭐 어떻게든 되겠죠. 아, 몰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하지는 못해요. 할만한 거가 여기에서 그걸 해야 된다 그랬지. M? 보자. 해방 보는 건데 생각보다 뭐 이것저것 쓸데리 없는 건 많이 만들어놨어요. 만들어놔서 쓰려면 쓸 수는 있는데 아직 멀었고. <laughs> 스물여섯 마리. 아, 얘 결국 실험 못 해봤네요. 아, 이거 실험 해봤어야 되는데. 아, 대충 만들어진 건 있으니까 다음번에 시즌 오만 한번 써봐야죠. 이것저것. 마릴 이것도 해야 된다고. 마릴리도 해야 되더라고요. 매일, 마릴리도 써야 되는데. 아, 예. 마릴을 때 쳤다고 이름 바꿔버리는 바람에 마릴이 됐는데. 쟤도 해야죠.
이거 두 마리 파비코 이거 써야 되고 사탕이 없어서 못하고 있고 해방은 다 해놨네요. 다음번에 그러면 예, 내일부터는 하이, 오늘부터는 하이퍼다. 하이퍼로 가죠. 그럼 바이.